예제 2번을 보겠습니다. 자, 요 주어진 식을, 요 식을 fx라고 두시고 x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이 열린 구간 마이너스 2와 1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짐을 보여라. 자, f-2 값하고 f1 값이 부호가 달라짐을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f-2는 마이너스 8 플러스 2 플러스 3이므로 이 값은 마이너스 3이라서 음수가 되겠죠. 자, 1을 대입하면 1 마이너스 1 플러스 3은 3이 돼서 양수가 되겠죠. 자, 우리는 이렇게 결론을 내주시면 됩니다. 사이값 정리에 의하여 f-2와 f1이 곱해서 0보다 작다. 다시 말하면 부호가 다르므로 열린 구간 마이너스 1, 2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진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문제 3번 주어진 식을 fx로 두시고 fx는 x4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이다. f0 값은 마이너스 1, 0보다 작다. f1 값은 1 플러스 2 마이너스 1, 얼마입니까? 2죠. 0보다 크다. f0 곱하기 f1은 0보다 작으므로 따라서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열린 구간 0, 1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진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학생의 말이 참인지 거짓인지 분간을 하고 판별을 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라 그래요. 자, 지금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FA와 FB의 부호가 같대요. 자, 그래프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A라는 점하고 B라는 점이 있다. 이때 FA가 여기 있다. FA가 부호가 같다 그러니까 FA가 양수일 때 FB도 양수다. FB 값도 양수다. 자, A를 넣었을 때의 함수값, B를 넣었을 때의 함수값이 둘 다 같은 부호다. 자, 여기가 X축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부호가 같다면 이 열린 구간, 자, A하고 B를 제외한 이 중간에서 실근을 갖지 않는다. 자, 요건 틀린 이유가 이 중간에 실근이 무수히 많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때는 지금 X축하고 만나는 점들이 다 실근이 되죠. 지금 fx의 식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FA와 FB를 단순히 연속이라는 표현만 있으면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 사이에 X축을 얼마나 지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죠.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